하실 말씀이 많은 눈치군요, 요원님. 알아요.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건지는. 이번 일에 관해 상부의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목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사태에 대한 상부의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부는 유니온에 의한 클론 제작 사실을 대외적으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대외적으로 인정하지 않겠다고요? 이 상황에? 어쨌든 내부적으론 이 일을 시인하겠다는 거죠?
그 부분에 관해선 코멘트를 삼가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알파퀸이라 주장하는 테러리스트를 신속히 처리할 것을 여러분 사냥터지기 팀에 지시하셨습니다.
테러리스트라뇨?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분은 테러리스트가 아니에요. 저처럼 유니온에 의해 만들어진 분이라고요. 그런 그분을 없애라는 건 절 부정하라는 이야기나 마찬가지예요. 저는 절대로 그럴 수 없어요.
요원님, 진정하세요. 상부의 명령을 어기면 유니온의 분노를 사게 될 거예요.
그럼 제 분노는요? 지금의 제 분노는 어떻게 하라는 거죠?
요원님, 일단은 흥분을 가라앉히세요. 그럼 우선은 알파퀸에 관한 건 뒤로 넘기고 눈앞의 차원종들을 처치하시죠. 교내의 차원종을 처치해야 한다는 부분에선 요원님도 저희와 같은 생각이실 겁니다. 맞죠?
네, 맞아요. 좋아요. 그럼 교내의 차원종을 계속 처치하겠어요. 하지만 처치하는 건 차원종만이에요.
알겠습니다.